자, 안녕하세요. 도가TV입니다. 오늘은 자, 이 스테이지 1에서 이런 거, 이 설날 특집을 한번 도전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그 전에 여러분의 눈을 즐겁게 해드릴 크라운 상자와 용 떴다. 자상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 나왔고요. 자, 미니언. 아, 전설 안 뜸. 아, 아깝. 자, 희귀카드 뭐 나올까요? 두구두구! 폭탄타워. <clears throat> 아, 까비, 까비. 자, 그러면 이제 스테이지 1에서 전투를 해가지고 제가 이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시작부터 호그라이더가 나와? 빡센데? 얘가 좀 빡세네. 야, 진짜. 물불 안 가리는 초보각? 야, 진짜. 호그라이더? 아, 진짜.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아, 간나무, 간나무, 간나무 물려. 아, 잠깐만. 1, 2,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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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라고. 아, 붙었어. 아, 아까. 아, 끝났어요. 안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아직, 진짜. 아, 미패. 미패가 제가 12레벨 업그레이드인데, 이거는 토너먼트라 9레벨이라서. 아, 좀 아쉬운데? 일렉도리도리 처리해 주시고요. 한 대만 더 때려. 한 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그렇지, 그렇지. 한 대만 더. <clears throat> 야, 1000 밑으로. 5, 8, 8, 8. 법사랑 일렉법사랑 뜨기. 호이자, 호이자. 자, 여기서 감나무 대기해 주시고요. 여기서 해국 나올 것 같고요. 안 나오고요. 게이득 있고요. <clears throat> 나왔고요. 나눠서 이렇게 몇 마리씩 처리. 제가 1클 해가지고 현재 2, 3, 4, 5, 6, 7, 8. 이럴 줄 알고 해골들 아껴놨지. 9회, 9회.
동나무. 니은 수고띵. 할랄랄랄라. 야, 여기 법사로 데미지 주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진짜 아깝다. 조금만 더 빨리 했으면 후레도 갔는데. 야, 일렉 법사 떴어. 아, 잠깐만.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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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 뭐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철각방어에. 아니, 철통방어. 아, 이겨야 되는데. 통나무 굴려주시고요. 후세하고요. 이거 하고요. 법사 뜨고요. 한 번 더 뜨고요. 호이자 하고요. 호그라이더 들어가 주고요. 갓나무 밀어주고요. 포도도 태주고요. 풀새 한 마리 더 내주고요. 예, 승리! 예! 야, 승리했다. 와, 진짜. 255배. 제가 지금 미니언 패거리를 12레벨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제가 지금 별로 없어요, 그게. 코인이. 그래가지고, 이 코인을 얻을 겸 한번 계속 이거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전상주네? 마상이야? <clears throat> 제가 아직 스테이지 1이라서 두둥. 아무래도 상대가 먼저 낼 때까지 일단 서든데스까지 기다리는 경우도 저한텐 가끔씩 있었는데 그러진 않는 걸로. 그렇지, 가파키 나오지. 왠지 느낌이 안 좋았는데 카드 별로 없는 척 해주면서 스파키 가파키 뒤로 밀어주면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법사로 어그로 끌어주면서 아, 한 대 맞았어. 아, 희망이 없어요, 이번 판은. 아, 가파키 가지고 있네. 해군다 아껴놔야겠어. 잘했대.
Let's go.
아, 잠깐만. 아, 통나무, 통나무, 통나무. 해군데 낼 수도 없고. 그렇지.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이번 판 졌어. 누가 봐도 졌어. What? 오, 살았다, 살았다. 오, 살았어요. 오, 오, 진짜.
아, 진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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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진짜. 벌룬으로 박살 내려갑니다. 얼음마법사, 넌 뒤로 가 있으시지? 호이자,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때려라, 한 대만, 한 대만! 바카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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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라이더 어그로 끌기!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간나무 굴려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 데미지 주고, 여기 푸세를 녹아주시고요. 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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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푸세, 귀여운 푸세. 아! 야, 폭탄병한테 맞았어. 아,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지면 안 되는데. 바카스타! 안 되는데, 야, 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치앗! 나에겐 아직 간나무가 있다는 걸, 아, 잠깐만. 잘못 굴렸어. 아, 5초만 더 있었어도 이겼는데. 다행히 패배해봤자. 이건 3패라면 탈락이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이번에 전투했는데 한 번에 3클 해가지고 코인을 얻고 그 다음에 퀘스트도 하나 완료해가지고 과연 아, 로그인, 아, 로그인을 왜 제지 다 벌써 반 채웠고요. 나이스 엿. 하나, 둘, 셋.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을 받을 시간입니다. 보상 호잇 모도도. 이어서 계속 3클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3클은 어려울 것 같네요. 야, 독마법을 벌써 뿌려? 근데 독마법 혼자 쓰면 별로 뭐야, 뭐야, 뭐야. 제가 아주 저의 마음을 못 보고 있어요. 얘 너무 못하는데? 발키리.
어딜 감히 보사버리겠다, 보사버리겠다, 보사버리겠다. 아까 로우샷. 3렙짜리가 까불어? 근데 3렙도 맞으면 아프겠지? 아, 진짜. 야, 튀어, 튀어, 튀어. 예, 900. 700 데미지까지 줄어들었고요. 아, 레알 밥도둑. 핫. 도둑이고요. 밥도둑이고요. 밥을 훔쳐갔고요. 나쁘고요. 바퀴리 뜨고요. 이제 같이 뜨고요. 먼저 바퀴리 밀어주고요. 호그로 어그로 끌어주고요. 이렇게 한 두 대 때려주고요. 끝나고요. 예. 아하. 발룬 떴고요. 아주 쉽게 처리해주고요. 도둑은 해군으로 막아주고요. 도둑도 그냥 처리해주고요. 발키리고요. 발키리는 좀 어렵게 처리해주고요. 이렇게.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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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무덤 여기에 뜰 것 같아 왠지 이제. 얘 패턴이 항상 그래요. 이렇게. 호그로 어그로 끌어주고요. 호그로 어그로 끌어주고요. 윷, 윷. 10초 남았죠? 10초 안에 타워 못 깨요? 10초 안에 타워 못 깨고요. 아주 간단하게 이겼고요. 자, 여러분, 제가 아주 간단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거참 엄청 못하군.
여기 호그라이더가 여기 초원을 넘어서, 그 다음 사막을 넘어서 마침내 축제. 와우. 이거를 이제 마치도록 해보죠. 자, 여러분, 이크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길 준비하시고요. 이겼습니다. 예, 빰디그밤디그밤빰빰. 와우. 오호, 도전 완료. 무료. 오호. 오도독. 자, 그럼 이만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